오케이 마미손의 집밥 먹자. 여름방학 특집, 오늘은 망고 아이스크림. 여름방학 특집 일 탄으로 망고 아이스크림을 준비했어요. 코스트코에서 냉동 망고를 샀는데요. 냉동 망고랑 우유만 있으면 집에서 만드는 아이스크림 뚝딱이에요. 믹서기에 냉동 망고를 먹고 싶은 만큼 넣고 우유를 살짝 넣어요.
그냥 적당히 넣으면 돼. 요, 요 정도만.
<laughs> 아, 완전 조금 해도 되네.
응.
망고 맛 그대로 살려서 만드는 아이스크림이에요. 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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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줍니다. 이렇게 갈기만 하면 끝이에요. 망고 맛을 그대로 살렸기 때문에 건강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어요.
음.
집에서 만드는 망고 아이스크림 완성! 예쁘게 담아서 먹어봅니다. 아이스크림 스쿱이 없을 때는 이렇게 숟가락으로 굴려 굴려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망고 아이스크림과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여름방학 특집 이 탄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레시피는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